저는 시노펙스에서 생산 중인 PVDF 소재의 수처리용 membrane 필터에 대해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시노펙스의 수처리용 membrane 필터는 내화학성과 기계적 강도가 우수한 PVDF 소재를 시노펙스만의 독자적인 제조공법으로 가공하여 산화제나 알칼리 등 화학물질에 강하며 타 소재 membrane 대비 기계적 강도가 우수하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러한 membrane 필터는 저압 막여과 공정인 정밀 여과 방식에 사용되는데 양질의 수질 안정성을 확보하면서 동시에 자동화 운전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첨단 수처리 공정으로 각광받고 있습니다. 특히 반도체나 디스플레이 제조 공정에서 초순수 시스템의 전처리용으로 그 적용처가 증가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또한 저희 시노펙스는 Final 유에프라고 하는 membrane 필터의 국산화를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Final 유에프는 반도체 제조에 필수적이라고 할 수 있는 초순수의 제조 공정에서 최종적으로 미립자 불순물을 제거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Final 유에프는 현재 해외 필터 제조사를 중심으로 시장을 독점하고 있으며 국내 주요 수요처를 중심으로 국산화에 대한 중요성과 필요성이 꾸준히 대두되어 왔습니다. 이에 저희 시노펙스는 국내 최초로 Final 유에프의 국산화를 위해 개발에 착수하였고 자체 시제품 평가를 거친 후 이르면 이천이십육 년 본격적인 양산 준비를 마칠 계획입니다. 이러한 membrane 필터 기술을 기반으로 멀지 않은 미래에 우리가 겪게 될 수질 환경 문제에 total solution을 제공할 수 있는 친환경 수처리 기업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